아쉬우시죠? 아쉬우세요? 근데 어쩌나 이거 준비된 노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나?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는데 진또배기 부르면 이제 노래가 끝이 나요 더 노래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되게 시간이 좀 있겠습니까? 시간 괜찮습니까? 헤이야 지 시들하고 다같이 못쓸 것이 That's i 자 More s 믿 c k She, him, sir. Dada, dada, d 다 같이 죄 <목소리> 많은 정준 자자자자자자 아잘 있거라 부포항구야 하나 둘셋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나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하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네. 하하하하또 다시 찾아오마. 울지인 하구야, 하나 둘셋 넷. 눈물을 다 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셋넷 이슬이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셋넷 피해져져 젖어 슬픔에 젖어 쓰아린 가슴에 하나 둘셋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야윈 가슴에 넘쳐 휩싸인다 하나 둘셋넷 물음도 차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하나둘셋넷 춤, 북녘 구리마다 한마늘 쌓여 하나둘셋넷 불러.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다같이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 초풍력 보게 하나 둘셋넷 낙동가 강바람에 심하폭을 스치며 하나 둘셋넷 군인 간호란이 서진이 오네 하나 둘셋넷큰 아기 사군이면 노가 뭐레라다 같이 늙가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하를 쳐라, 사대를 쳐라. 다 같이 하나 둘셋넷 사랑을. 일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셋넷널 혼자 지키려는 다같이 순정의 등그 다음 뭐죠? 다같이 하나 둘 홍도야 홍도야 다같이 셋 자라잔 짠짠짠아내의예 yeah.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하나 둘셋 해당와 비거지는 자당하지. 하나 둘셋넷철셋 따라 찾아온 종가악 아, 선생님 하나 어, 둘셋넷1홉살선색씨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가 선생님

하나 둘셋넷 헤른네 인생의 원이란다. 자가실 못다한 그 사랑도 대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참. 청춘아 어디 가합느냐 내손 잡는 게 평생 소원이는데 그거 뭐 뭐데 그 세월아 흐르는 아침 더라도 보지 않느냐 하나 둘셋넷 나를 속이니 사람보다 네가 더야속하더라하둘셋넷한두번 사랑 때네 울고 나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촌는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장 난, 역시, 에는 네, 추 촌, 는데 저, 세월이 고장났네 눈물을 자 진짜 난, 지 난, 다 같이. 감추고, 다 같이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이 맞으며, 다 같이 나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다 같이 비에 젖, 슬픔에, 하나 둘 셋에 고독이런 처럼 처 내야윈가 아슴에라 차희르한다. <laughs> 에저 문자자란 짠소 어, 양강에 방혼이 치며. 하나, 둘, 셋, 넷, 오래, 에로, 칼대 밭에, 슥, 비우는, 두, 견새 야! 열, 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 하루, 마, 저, 몰라, 주면, 나는나는 늘어져, 하나, 하키리워서 아, 해만 태우라지짜라하키리와서 아, 해만 태우는 소야. 찬다, 잔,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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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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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굳은 그 비에 젖는구려 나둘셋넷 왕거임이 집을 짓는 다같이 고개마다 구비만. 이 가슴이 터지도록 울었어 한번더 하나 둘셋 넷. 울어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여러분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행사를 가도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 주세요.